자, 17번 이야기 봅시다. 오른쪽 그림에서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비읍, 시옷, 이응, 이응까지 자, 8개 각도, 저기 여기 각 8개가 보이죠? 8개 전부 다 더하면 얼마냐 그런 이야기죠. 그죠? 자, 그러면은 이렇게 생각을 해봅시다. 자, 기역과 니은을 더한 거는 여기 있는 요각의 크기와 같죠. 그죠? 파란색으로 표시를 해봅시다. 여기 요각의 크기와 같죠. 왜냐면 자, 여기를 점으로 잠깐 표시를 해봅시다. 자, 기역과 니은과 점을 더하면 얼마가 되냐면 180도가 되죠. 그죠? 180도가 되는데 점과 이 부분을 더한 것도 얼마가 돼야 되냐면 180도가 돼야 돼요. 따라서 점을 제외한 기역, 니은의 합과 오른쪽에 있는 이 부분, 여기 요 각과 이 값이 같아야 되겠죠. 각의 크기가 같아야 되죠. 즉 따라서 기역과 니은을 합하면 바로 여기 요 부분이 되는 거죠. 자, 같은 방법으로 디귿과 리을을 합하게 되면 여기가 돼요. 여기가 되겠죠. 그죠? 자, 이응과 시옷을 합하면 여기가 되죠. 미음과 비읍을 합하게 되면 여기가 돼요. 그죠? 자, 그리고 우리는 안쪽에 지금 뭐가 보이냐면 사각형이 보이죠. 사각형. 자, 그러면은 얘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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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하고, 자, 이렇게 네 개를 합하게 되면 모두 몇 도가 되냐면 360도가 되죠. 그죠? 360도. 자, 근데 우리가 알다시피 자, 이렇게 직선이니까 180도죠. 그 다음에 이렇게 직선이니까 180도, 여기도 180도, 여기도 180도. 모두 180도가 모두 몇 개 있냐면 4개가 있죠. 즉 720도가 되죠. 720도. 자, 그 중에서 빨간색에 해당하는 부분이 360도예요. 자, 그 360도를 빼주면 얼마가 되냐면 360도가 남겠죠. 즉 우리가 찾는 여기, 자, 여기를 1번이라고 씁시다. 여기를 2번, 여기를 3번, 그 다음에 여기를 4번. 자, 기역부터 여기 이응까지 이 8개의 각을 합한 1번, 2번, 3번, 4번. 자, 이렇게 생각을 하면 그 1번, 2번, 3번, 4번과 빨간색 부분 더한 게 720도 그런 이야기죠. 자, 따라서 우리가 찾는 8개 각도의 합은 360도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